렉스턴스포츠칸 하체보강, 승차감 개선 작업입니다. 전륜은 빅풋2인치업 스프링 란쵸쇼바 조합입니다. 2인치 높아진 차고로 갈 수 있는 오프로드 길이 늘어납니다. 탁월한 승차감의 란쵸쇼바. 프로펠러 샤프트 연장킷, 진텍 요소수커버. 후륜은 빅풋2인치업 스프링 란쵸쇼바 레트럴바 조합입니다. 강화된 스프링으로 무거운 짐을 실어도 뒤처짐이 없어짐. 바퀴축을 강하게 잡아주어 주행 안정성을 높이는 레트럴바. 나아진 승차감 란쵸쇼바. 오프로드용 차로 거듭남. 많은 문의 바랍니다.